이걸 떼어내고 여러분 저런 보드를 또 심는 거예요. 제품별로 다 호환되는 보드가 다르니까. Auto connect 십이 볼트 미스터 십이 볼트 underbar 데시벨 이 점 이십.
아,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세가 뭐 있어요?
아니 남자들의 그런 어떤 드림이라고 이거. 포르쉐는 구일일이야 심지어.
뭐
일단 요건가요?
너 구일일과 박스터의 가장 큰 차이를 알아?
뚜껑 열린다 안 열린다?
아니야, 구일일도 열리는 애 있어.
아, 그래요?
까브리올레.
다른 건 모르겠어요.
구일일은 뒷자리가 있어. 봐봐.
오!
왜냐하면 박스터는 엠알이야. 엔진이 가운데 있어. 근데 구일일은 알알이야.
네.
아예 뒤에 있어 엔진이.
아, 아, 그러구나.
그래서 그 빠진 공간에 뒷자리를 만들어줘.
오.
그게 우리가 봤을 때 일반인이 쉽게 구별하는 차이야. 뒷자리가 있으면 구일일, 뒷자리가 없으면 박스터.
아.
자, 뭘 할 거냐면 여기 화면 한번 봐봐. 조그만하지?
예.
이게 몇 년식?
이거요?
이천구 년식.
구 년식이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야?
네.
그런데 그걸 다시려고 이걸 사 오셨는데 원래는 보통 셋탑박스 이런 거 하나 들어가잖아.
네.
엘브이디에스 변환해서. 얘는 엘브이디에스로 빼주는 모니터 자체가 없어. 모니터 뒤에 그런 부분이.
네.
그래서 여기 메인보드를 하나 더 넣어야 돼. 그러니까 난이도가 뭐냐면 그 우리 너 그거 해봤지? 형이랑 레인지로버 뜯고서 안에 보드 심는 거 해봤잖아.
예. 아, 예.
그거에다 셋탑박스까지 작업이 두 번이라는 거야.
예.
두 번 해야 되는 작업이야 사실상.
일단 요거 먼저 볼게요.
어.
룸미러 좀.
그리고 손님이 룸미러 저거 디스플레이도 같이 사오셨거든. 디스플레이 룸미러.
네.
그것도 한번 보자고. 일일칠. 선생님 근데 저 one take mirror 블랙박스 되는 걸로 사오셨어요 혹시? 네. 그렇다는데?
어, 그럼 됐지.
어. 이거 뭐 유리 돌 맞거나 그랬던 적 없죠? 이게 브라켓이 되게 단단한 거거든요. 잘못하면 유리 깨지거든요. 이거 빼다가 거울. 이거 앞유리 얼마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나 아마 이거 깨지면 울면서 집에 가야 돼.
잘 가요.
잘 가요. 쇠만 쇠만 이식해서. 다행히 안 깨지고 빠졌어. 저 요걸 뜯을 때도 조심스럽다.
이거 블랙박스 그거 빼달래?
이거 뜯어요? 블랙박스?
이거 먼저 해요. 저 이것만 조립하고 저쪽에 껴놓을 테니까.
빼면 나사가 있어요 안쪽에.
네. 예.
요거를 연구해서 뽑아. 이 커버를 빼보면 여기 뒤에 나사가 있거나 그럴 수도 있어. 야, 이거 좀 안 돌아가. 여기 안 풀려. 뭘로도. 뭘로 채운겨?
네, 힘드시면 제가 할게요.
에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에이야, 나도 사람인데. 어. 쓸모없어 보여도 어, 그건 그러네.
의자, 의자를 뒤로 안 빼는 건 그렇지.
어? 저 말하죠. 똑같이 얘기해야죠. 의자를 뒤로 안 빼니까 힘들죠. 두 개 피스 풀렸어요?
나와. 어?
피스 옆에 풀렸냐고요?
두 개.
어.
별 이십. 잘 풀러봐. 나살 이딴 데다 만들어놔가지고 차를.
네.
오디오 배선 개조돼 있어.
오메. 일단은 오디오 모드 뜯고.
쉽지 않은 차들이 들어오는 섬즈공방.
이럴 것 같았는데. 오디오 배선 뒤가 난장판인데요.
오메.
쟤들 저거 보드 심는 거 매뉴얼은 안 보내줬죠? 가급적인 매뉴얼을 보는 편이 저희도 빠르니까. 피를 받지 내가 또. 자, 여러분, 요렇게 이상한 거 나와 있으면 개조가 돼 있는 거예요. 이미 보드가 하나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아우토스트라세. 음, 이건 수입할 때 해주는 겁니다. 이 회사는. 자, 보자. 이걸 어떻게 분해를 하느냐. 아, 느낌 정확했고. 나사는 참 좋은 거 쓰네. 일하기 힘들게. 역시 독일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 항상 저들 주장하는 바는 그거더라고. 힘없는 사람은 커버도 못 빼겠어. 자, 이 pcm 한번 고장나면 수리도 나사 위치별로 나사 종류 다 달라. 아이폰이야. 나사는 좀 통일해서 <laughs> 씁시다. 어차피 다 구경 비슷한데.
헷갈리지 않게.
음.
저도 무서운데 저랑 바꿀래요? <laughs> 에? 이거 느낌이 어떠냐면 이게 떼는 게 옛날에 투스카니 필러 떼는 느낌이야.
어떻게
<laughs>
이게 얼마인 줄 알아? 아, 나.
일단 머스탱 갖다 놓고.
얘도 싸진 거.
어, 아우토, 아우토, 아우토. 아우토스트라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순정 거 케이블이 있어야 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야, 터치를 심은 거야 여기?
응.
원래 터치 안 되는 거 아니야?
응. 돼.
돼?
응.
그러면 야, 씨, 원래 거 원복하려면 그지 같겠는데 모르겠다.
죽었지, 이제 우린.
난 저거나 해야겠다.
야! 어디가, 이 새끼야!
난 셋업이나 걷어야겠다. 뭐 뜯었으니까 이제 셋업 걷어도 되잖아.
만태기. 이거 만태기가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져 이게. 씨.
그니까, 돼지가 안 빠져.
어, 지금 막 저 세월이 지나서 으깨지거나 뭐 그래. 어떻게 생각하나요?
세월이 지나서, 나이 먹어서.
아, 나이 먹으면 으깨지는 거야?
야, 형, 형 손 안 대는 거 봐라.
형 으깨지는 거야?
나는 이미 으깨 진 사람 아니냐? 여기 하나 더 있어.
알아요. 빼기 쉽게 해서 이거 먼저 뺀 거야. 이게 뭔지를 다 봐야지. 그 설명서 좀 저 띄워봐요, 형.
어.
그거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갈아 껴야지 다. 근데 그거를 설명서 봐야 돼.
standoff가 두 개밖에 못 세울 것 같다, 얘는. 그죠? 얘 보드 모양을 보면 알지.
여기도 여기도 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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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보면 대 보면 알지. 참 복잡해, 이런 거 보면.
이걸 떼어내고 여러분 저런 보드를 또 심는 거예요. 제품별로 다 호환되는 보드가 다르니까.
한국에 만든 거, 왜 해외에서 만든 거 그 차이 아닐까?
그러니까 국가별로 서로 다른 걸 쓰니까. 사실 이거는 우리 뭐 지니 내비나 뭐 그런 거 차, 차 수입차 사면 들어있잖아요.
네.
근데 얘 모니터는 원래 걔가 호환이 안 될 거 아니야. 중간에 이런 보드를 심어가지고 거기랑 연결해 주는 거야. 근데 지금은 카플레이를 넣을 거잖아.
네.
카플레이랑 연결되는 보드를 심는 중인 거야.
네.
이런 걸 쪽보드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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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씨비, 뭐 인터페이스 임마. 그러니까 사투리로 쪽보드예요.
정답입니다. 아니지, 뭐 그렇지.
어.
뭐 그것도 그렇지. 뭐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정확하게 프로페셔널하게 써줘야.
어. 인터페이스 서킷 보드 됐니?
음. 이제 어떤 역할 하는지 알겠죠, 형? 이거 인터페이스에서 많이 설명해드렸는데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
음. 이게 왜 들어가냐?
인터페이스가 뭔지.
사람들이 그 얘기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하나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순정 모니터 얘랑 연결하는 구조가 없잖아. 그 구조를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쉽게 설명하지. 외부 입력 만드는 기어. 티비에 외부 입력 만드는 기어.
아,
<laughs> 맞잖아.
저, 정확하지.
어. 이걸 왜 해야 되냐? 아, 외부 입력 만들어야 된다고 이걸로.
그렇지, 그렇지.
안 그러면 안 켜진다고.
어.
그렇죠.
정위치, 정위치 고정해주는, 나, 잡아주는 날개.
정위치, 정위치 날개가, 어.
핀 잘라, 끝으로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말이야, 지금. 그게 제일,
이상한 핀에 묶일까봐.
음, 한순간이야, 이거.
한순간이요. 진짜 얇아가지고.
아니야, 한순간에 이제 날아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 묶이면 한순간에 날아간다. 옆에 핀에 닿아버리면. 왜냐면 얘가 여기, 여기만 맞으면.
그래서 나 일단은 물 좀 먹고 올래.
아, 삐딱한데? 어, 그러네. 여러분 이거 그냥 조립 다 하고 차에서 봅시다. 뭐 영상 뭐 한 시간짜리 볼 일 있어? 어, 아닌 것 같아. 아, 왜 다리가, 아, 어, 어. 다리가 안 맞아. 그,
모스트 돌려야 되죠.
어. 딥스위치는 맞춰서 갖고 왔어. 여러분, 광 케이블은 이렇게 접으시면 안 돼요. 접는 순간 끝이야.
한번 접어볼까? 순정 거를?
너 포르쉐 타고 싶어? 그래서 하는 얘기야?
아니, 형, 형. 아, 직원이 실수를 하면 인수를 하는 가게였구나.
아니, 고의로는 인수지. 실수야? 고의야? 방금 꺾어 볼까 그랬잖아.
실수지.
꺾어볼 거는 고의가 조금 확률이 높죠.
고의잖아. 어.
뭘 어떻게 꽂아?
이거 어떻게 꼽냐?
뭘?
왜 대가리가 안 들어있어?
거기서 둘 중에 하나에 그 꽂아 빼는 거 아니에요? 대가리를? 이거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둘 중에 하나를?
아, 그거 하나 뽑자. 여기로 본체로 들어가는 애.
그러니까 얘를 지금 긴 거를 왜 있는데 있는데 왜 없다고요?
긴 거 뽑아, 긴 거. 짧.
어?
있어요, 없어요?
집에 갈게요.
여기 있잖아.
이거 뽑아.
있잖아.
항상 그렇지만 이 수입차들이 순정배선 진짜 상태 안 좋은 거는 상태를 대한 퀄리티가 안 좋아. 어차피 광이 안 나가서 옆으로 못 숨기고 이 뒤로 숨겨야 될 것 같은데 저 안에 꽂혀 있었어.
아, 꽂혀 있었어요?
어, 내가 뺀 거야, 꽂혀 있던 걸. 야, 벅. 아, 일단 순정은 켜졌어. 필름 어디 안 씹어 먹었네 우리.
어.
어. 이제 전환을 뭘로 하는 걸까?
말
이걸 알아내야 된다. 내비, 맵, 내비.
설명서 없어요?
설명서 없어 아까?
설명서요?
피디에프 파일. 아, 처음에 링크, 링크. 티비 아이콘을 누르면 PCM 홈으로 간대. 피비, 티비가 있어? 소스, 티비. 아, 그렇군.
오, 이거는 이제 티비구만.
카플레이, 어.
무선으로 되겠지?
아니 근데 이게 왜 빠꾸가 안 돼? 피스 auto connect. 십이 볼트, 미스터 십이 볼트 언더바 데시벨 이 점 이십.
아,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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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necting 카플레이. 예. 그거 뭐 노래도 하나 틀어봐야 돼. 엔씨에스로.
아기자기한데요?
틀어봐. 오 초 이내로 자르면 형이 저 상관이 없어요. 오. 오, 음질은 괜찮군. 음, None. 그지? 카메라 없으니까 none으로 해놓고
천천히 잘 인내심 갖고
요렇게 하고 전환이, 그렇지, 이게 맞지.
시동 오프하고
넣고 어, 꺼봐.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요걸 빼고 하면 됩니다.
빼고 다시 킨 다음에 기어봉 바꾸고 얘를 꽂으면 될 것 같아.
그쵸.
뭔 얘기, 뭔 얘기는 잘 것 같아서 지금.
정답입니다. 어, 이거 척하면 쳐 해야 된다고요. 종진 알았죠?
알았어?
<laughs> 어?
알았어?
형이 할 일이에요, 형.
스킬을 좀 올려볼게요.
그거 쓸데없는 선 다 감아버려, 부직포로.
알아요, 알아요. 긴 거, 큰 것 좀 주세요.
어디 갔냐? 내가 쓰던 거.
자꾸, 자꾸 조그만.
어.
<laughs>
누가 자꾸 얇은 거 같다 줘, 부직포.
예, 죄송합니다.
내가 옛날에 얇은 거를 선호를 했지만,
여기 와서 해보면 아니지.
아니, 괜히 이상한 거에 맞들려가지고 지금 거의 끝까지 뒤로 밀어야 되거든요.
붙이지 말아봐 일단.
아니요, 거의 끝까지예요. 거의 끝에 살짝 닿으면 될 거예요.
키온. 귀여워야 돼서. <clears throat> 힘이 없어. 어, 나 뭘 누른 거야? 티비입니다. 티비를 누르시면 카플레이가 되네요.
예, 지금 유에스비를 어디다 빼줘야 될지 지금 고민을 엄청나게 하거든요. 여기 안 들어가지는데?
아, 이거 못 채우네. 저 셋업 아직 뜯어야 돼. 자, 아무튼 여러분, 포르쉐 구일일 이천구 년식 구형차에도 카플레이를 넣, 넣을 수 있는데 신형과 다르게 뭐?
인터페이스가 없어서 그 보드를 이식을,
네, 보드 이식을.
그게 이렇게 힘들어요. 우리 맨날 넌, 넌 형이랑 레인지로버 해봐서 알잖아. 음. 보드 이식이 힘들어. 아, 카플레이 달기 진짜 힘들어. 포르쉐 빠르쇠. 차가 빠를라서 그래. 빠르쇠.
유에스비는 요쪽 밑에다 숨겨 놓겠다.
어, 숨겨 놓겠다.
무선으로 되니까.
무선으로 쓸 거니까.
으흠. 그죠?
에이.
이렇게.
그런 걸로. 어려운 걸로. 돈 많이 받자. <laughs>
얼마 예상?
몰라.
예, 본넷으로 나가거든요?
어.
여기 한번 봐봐요.
어. 어떻게 여는지도 모르는데. 한 번 더 당겨봐. 아, 야! 휴, 후레쉬 갖고 와봐. 종진이.
예?
배선이 몇 개야?
이만큼 잡혀.
그럼 이건데, 실리콘 싸놓은 거.
<laughs>
뭉탱인데 저거.
자, 볼게요. 봐봐요.
이거야, 이거.
비교봐요.
<laughs> 이거 누가 갖다 놔놨어? 이거 누가 갖다 놔놨어? 세탑이 여기 있네.
그러면 얘를 뜯어야 되네.
응.